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일월의 송민수, 이번 달에는 어떤 소비를 했는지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십이월에 일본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그 일본에서 열심히 사온 거를 막상 하울을 못했어. 근데 그 중에서도 좋았던 게 일단 일본 감기약. 지난 송민수에서 제가 보여드린 적 있죠. 근데 그거의 액상 버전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조금 춥게 입고 돌아다녔더니 바로 둘째 날 감기가 걸리더라고요. 근데 뭐 타이레놀을 하나 챙겨가긴 했지만 일본이 또 이런 제약의 나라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일본 감기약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해서 편의점 막 돌아다니면서 감기약을 액상으로 된 거를 추천을 받아서 샀어요. 제가 구글 번역 렌즈로 그 상자를 찍어서 번역을 돌려보니까 나른한, 몸살 기운 요런 단어들이 나열이 돼 있더라고요. 딱 열이 날락말락한 내 상태다. 그때 이걸 먹고 푹 잤는데 다음날 나머지 사박 오일 일정을 아주 무리 없이 소화 가능하게 싹 나았다. 그래서 이건 진짜 완전 요긴템이다 싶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한국에 한 병 더 사왔어요. 근데 한국 오자마자 또 아팠어. 제가 진짜 자주 아팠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또 몸살 기운이야 하면서 그거 일본 감기약 또 한 병 먹었더니 바로 나았어. 이게 뭔가 인삼 추출물이나 비타민씨 이런 게 잔뜩 들어가 있는 자양 강장제의 느낌이었거든요. 의약품보다는. 그랬는데도 효과가 이렇게 좋았다? 그래가지고 저는 뭔가 아플 때마다 찾고 싶어서 좀 쟁여두고 싶은데 한 삼월에 일본 다시 갔을 때 좀 더 쟁여와야겠어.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일본 요긴템은 이건 진짜 아무도 안 알려줬던 아이템인데 제가 완벽한 안주를 찾았습니다. 바로 일본 패밀리마트에서 찾았는데요. 과자 제목이 뭐였냐면 참기름의 풍미가 풍부한 오징어 튀김 and 김부각 요건데 이게 백 엔밖에 안 해서 한국 돈으로 한 천 원 정도 하는 아주 저렴한 안주고, 제가 김부각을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아무리 맥주 안주라고 하지만 김부각을 먹으면 맛은 있는데 뭔가 특유의 그 김의 쇠맛 이런 게 너무 강하게 나고 딱딱해가지고 막 뇌가 시끄럽고 <laughs> 입천장 다 까지잖아요. 그래서 별로 이거를 찾아 먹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김부각이랑 여기 오징어 튀김까지 들어가서 살짝 풍미가 있는 과자인데 거기에 참기름까지 둘려져서 진짜 그 엄청 딱딱하지 않고 정말 맛있는 기름 쫙 나오는 고소한 과자 느낌? 그래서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맥주가 아주 꿀떡꿀떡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서 한국에 와가지고 직구를 하겠다고 난리쳤더니 남자친구가 한 박스를 대신 구매해줬습니다. 그래서 한국 와서 생각난 간식 일 위 하면은 진짜 유명한 거 다 때려치고 이 김부각 오징어 튀김 과자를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기 때문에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많으니까 패밀리마트 들릴 일 있으면 이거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교토에서 묵었을 때가 있는데요. 교토는 워낙에 그런 일본 시골 느낌이 잘 보존된 마을이라 그런지 일본 곳곳에서 학생들이 뭔가 체험학습을 많이 오더라고요. 그 체험학습 온 학생들이 다 손에 들고 있는 게 있었어. 바로 호지차 그 기념품이었어요. 제가 안 그래도 호지차 좋아하기도 하고 이거는 진짜 나도 사가야겠다 싶어서 호지차 파우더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그 가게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모리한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호지차 파우더 많이 파는 것 같아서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모리한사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호지차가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녹차를 말려서 분쇄하면 말차가 되는 거고요. 한번 이제 볶으면 어, 호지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갈색이고 녹차 특유의 그 떫은 맛이 볶는 과정에서 다 사라져요. 그래서 뭔가 녹차 싫어하시는 분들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이 파우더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게 약간 밀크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물에 탔을 때 뽀얀 느낌이 되고 거기다가 슈가가 살짝 들어있다고 써있었어, 박스에. 먹어보니까 진짜 달달하고 고소하면서 이거 밤에 잠 안 올 때 먹으면 딱 당이 살짝 돌면서 진짜 잠 잘 오겠다. 약간 이런 생각? 그래서 기분이 꿀꿀할 때 한 번씩 먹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교토 가시는 분들 꼭 한번 사보세요. 제가 이렇게 차에 이 호지차로 입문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차 먹는 그런 루틴에 조금 빠져가지고 이제 새해부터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차 한 잔 먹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루틴을 만들었거든요. 차를 좀 찾아봤어요. 왜냐면 제가 카페인이 워낙에 안 받아서 막 카페인 들어있는 얼그레이 그런 홍차 같은 거 먹으면 바로 그날 밤에 갑자기 이렇게 새벽 두세 시쯤 눈이 이렇게 말똥말똥해져. 그래서 찾아보니까 해피테라스라는 곳에서 카페인 없는 차를 아주 잔뜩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카페인 있는 차도 있었는데 제가 고른 건 작두콩차랑 차가버섯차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작두콩차를 시킨 이유는요. 일단 먹었을 때 아주 고소하고 달달하고 진짜 거부감 없이 너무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차고요. 카페인도 없는데 게다가 후기를 보니까 사람들이 다 이 작두콩차를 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왜지? 하고 읽어보니까 비염에 너무 좋다고 하길래 저도 한번 뭔가 그 호사를 누려보고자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제가 완전 코가 막 꽉 막혀있고 맨날 콧물 줄줄 나고 환절기에 이런 비염은 아니고 약간 만성 비염? 좀 은은하게 코가 은은하게 <laughs> 막혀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 정도 해결할 심산으로 구매를 한 건데 웬걸 한 이 주 정도 먹으니까 여러분 너무 개운한 거예요. 그리고 물도 많이 먹게 되니까 몸에도 좋고 이게 오십 개입짜리를 샀는데 티백 하나하나가 되게 작아서 부담 없이 매일매일 먹을 수 있고요. 이게 되게 진하게 우러나와가지고 한 번 티백에 담그면 한 세 번까지는 리필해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찬물에도 잘 우러나오더라고요. 이 차 팩의 디자인 자체는 뭔가 엄마들이 살 것 같은 느낌이지만 진짜 이런 게 찐인 거 아시죠? 차가버섯도 먹어봤는데 맛은 있어. 맛은 있고 이런 구수한 느낌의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 근데 효과까지 본 건 작두콩차이기 때문에 저처럼 만성 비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작두콩차 꼭꼭 먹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제가 이 검은 토끼 해를 맞이해서 마련한 토끼 파우치입니다. 제가 원래 너무 좋아하던 브랜드가 있었어요. 키티버니 포니라고. 이거는 뭐 안 유명한 브랜드는 아니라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뭔가 이 토끼 해를 맞이해서 우리나라에서 완전 지금 떡상 중인 브랜드인데 여기서 내는 토끼 어쩌고 제품들이 원래도 계속 토끼 문양으로 나왔는데 요즘 아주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뭔가 기념으로 파우치가 마침 필요한데 요걸 하나 사야겠다 해서 파우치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여기서 이제 유명한 토끼가 반복되는 그런 패턴의 파우치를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레터링 들어가 있는 흰색 파우치를 샀는데, 이게 제가 파우치 갑자기 왜 샀냐, 파우치에 돈 쓰는 사람이 어딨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챙겨 다니면 좋은데 굳이 급하면 안 챙기게 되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손세정제, 핸드크림, 그리고 뭐 큐티클, 요거 뭐 네일펜, 뭔가 립밤 이런 것들. 제가 가방을 옮길 때마다 그걸 계속 옮겨서 넣기가 불편해서 파우치 하나에 다 담아놓고 가방 그날 거 선택을 할 때마다 파우치를 이렇게 넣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가방에 쏙 들어갈 크기면서 파우치 안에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서 사이즈를 잘 재가지고 구매를 했더니 웬만한 미니백도 다 들어가면서 어, 수납 공간도 짱짱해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복조리개 형태로 구매한 그 파우치는 갑자기 친구 집 놀러가서 외박해야 되거나 여행 가야 되는데 세면도구 그때마다 싸기 귀찮을 때 용을 대비해서 세안도구 넣는 파우치로 써주고 있습니다. 파우치의 용도는 자기가 쓰기 나름이지만 디자인 자체가 되게 귀엽고 물론 다이소에서 천 원, 이천 원짜리 하는 걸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뭔가 나의 취향이 들어간 파우치를 하나 사면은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쓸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토끼의 해를 맞이해서 한번 추천을 해봅니다. 이게 사이즈도 되게 다양하게 있었으니까 제가 산 사이즈도 참고해보시고 여러분 가방 크기도 참고하셔서 사이즈랑 컬러 선택, 디자인 선택 잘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해서 또 마련한 게 뭐냐면 바로 다이어리. 제가 다이어리를 사려고 조금 두리번두리번 거리고 있었는데 마침 넘버즈인에서 다이어리 선물을 보내준 거예요. 제가 이런 선물 받은 다이어리를 그냥 막 쓰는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어쨌든 나와 핏이 맞아야 되고 실용성도 있어야 되고 적당히 예뻐야 되고 내 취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선물 받은 걸 그대로 썼다 하면은 잘 맞았다는 거겠죠? 그래서 송민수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선물 받은 거랑 진짜 무관하게 이 브랜드를 제가 좋아해요. 다이어리는 저는 무조건 아이코닉이라는 브랜드나 비욘디라는 브랜드 둘 중에 하나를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거기서 나오는 위클리 칸이 너무 마음에 들어. 위에는 위클리가 쫙 있고 밑에는 메모가 있는 데를 저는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위클리 적으면서 메모를 할 때가 무조건 필요해요. 이 두 브랜드가 정말 잘합니다. 제가 만년 플래닝 하는 사람으로서 다이어리를 볼 때 중요한 점이 뭐냐면 너무 예쁘면 안 돼. <laughs> 실용성이 무조건 우선이고 너무 예쁘고 내지의 공백이 너무 많으면 다꾸를 자꾸 하게 되거든요. 그럼 뭔가 빠르게 씩씩씩 쓰지 못하고 막 쓰는 맛이 없고 뭔가 계속 좀 조심스럽게 쓰게 되는 뭔가 그 너덜너덜하게 쓰는 맛이 또 있거든요. 그리고 겉에 표지가 완전 튼튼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일 년 동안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튼튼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 표지를 저는 선호를 하고 그래야 오염에도 강하고요. 텐바이텐에 들어가면 랭킹 순으로 쫙 나열을 하면 두 브랜드 무조건 있어요. 그중에서 뭔가 나는 업무용으로 쓰고 싶다, 할 일이 좀 많은 사람이다, 그리고 세분화해서 쓰는 걸 좋아한다 해서 할 일 칸이 많았으면 좋겠으면 비욘디 추천드리고요. 메모 칸이 많았으면 좋겠으면 아이코닉 추천드립니다. 둘 다 아주 다이어리계의 양대 산맥이죠. 그리고 새해부터는 조금 제가 영양관리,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고자 영양제를 하나 마련했는데요. 앞에서 제가 계속 열이 나고 막 몸살 걸리고 자주 아팠다 그랬잖아요. 그게 알고 보니까 검사를 했는데 독감도 아니고 코로나도 아니야. 그냥 열만 계속 나는 거예요. 몸에 뭔가 염증 수치도 올라갔다고 하고 그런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열이 난다? 이건 진짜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면역력을 기르고자 나는 제대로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대체 면역력이 왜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영양제를 좀 찾아봤습니다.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후기가 진짜 좋은 오메가쓰리를 발견을 했어요.
면역력에 오메가쓰리가 좋다고 해가지고 오메가쓰리로 찾아봤는데 후기가 좋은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메가쓰리를 고르는 기준도 있더라고. 어, 뭔가 총 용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순수 오메가쓰리 지방산이어야 되고 다른 물고기 기름이 섞이면 어쨌든 막 기름 용량은 많은데 오메가쓰리 자체가 적으면 소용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걸 꼼꼼하게 보고 제조사, 원료사를 조금 체크를 해봤어요. 이런 거는 정리해놓은 게 유튜브에 많아서 참고해서 기준 세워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구매한 건 구십 개짜리 캡슐이 들어있는 오메가 팔백이라는 제품이었어요. 실제로 오메가가 천 밀리그램 중에 팔백이 들어가 있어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함량적으로도 마음에 들었고, 이거를 제가 먹기 시작한 지 한 삼 주 정도 됐는데 정말 여러분 너무 사람이 갑자기 건강해지고 피곤한 게 덜하고 열나는 게 그냥 싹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혹시 나는 좀 몸이 비실비실한데? 나 면역력 좀 떨어졌는데? 싶으신 분들은 오메가쓰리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게 비린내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제품 먹었을 때는 진짜 그 약통에 코 박고 맞지 않는 이상 그냥 입에 넣고 삼킬 때는 전혀 아무 냄새 안 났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신경 쓰는 게 이 손톱이에요. 이게 젤 네일을 계속 받다 보니까 손톱이 진짜 얇아질 대로 계속 얇아지고, 근데 젤 네일을 쉬지를 못하는 게 젤 네일을 쉬면 그 손톱을 손으로 뜯어요. 제가 입으로 뜯는 사람은 아닌데 계속 이렇게 한 손으로 계속 뜯는 거야. 그래서 뭔가 못하게 좀 꾸며놔야 돼. 큐티클이 건강하지 못해서 손톱이 좀 꾸불텅꾸불텅하게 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런 손톱 관리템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네이버에서 평이 진짜 좋은 손톱 영양제가 있는 거예요. 가격이 조금 있었는데 원뿔원에 사만 원대였어요. 케라셀 네일이라는 제품이었어요. 이거는 진짜 손톱 찢어질 만큼 얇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손톱 뭐 이상하게 자라시는 분들이 영양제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 앞에 부분이 신기하게 생겼는데 실리콘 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짜거나 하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슥슥 발라주면 그 손톱 표면에 바르기 좋게 적당량이 나와요. 그리고 저는 손에 젤 네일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젤 네일이 시작하고 자라는 부분 있잖아요. 이 큐티클이랑 손톱 사이 이 부분에 열심히 발라줍니다. 이 틈새 공략을. 그랬더니 좀 손톱이 튼튼하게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혹시 저처럼 네일 자주 하셔서 손톱 좀 얇아서 영양제 찾고 계신 분들한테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이 제품 말고도 평소에 겨울 되면 여기 막 하얗게 일어나고 자꾸 건들고 싶고 그러신 분들 있죠. 겨울에 핸드크림이나 네일 세럼, 네일 오일 이런 걸 써주시면 이런 게 한 방에 잠재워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한창 둘러보다가 웨이크메이크 핑거 세럼 펜을 구매를 해서 써보고 있습니다. 딱 그 주위에 거스러미들을 잠재워주고 큐티클 신경 쓰이지 않게 촉촉하게 만들어줘서 좋더라고요. 가격대가 뭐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나름 용량이 그렇게 작진 않아서 한 한 달에 한 개 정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어제 올리브영 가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들인데 완전 따끈따끈한 제품이에요. 바로 하이라이터랑 글리터입니다. 제가 반짝이 제품에는 관심이 없어서 한 번 쓰면 글리터나 이런 것도 끝까지 그냥 빈통 볼 때까지 써요. 저번에 쓰던 데이지크를 다 써가지고 아 이번에는 뭘 써보지 싶어서 올리브영을 갔는데 컬러그램이라는 곳에서 진짜 조그만 매대에 그 글리터들을 꽂아놨더라고요. 이래서 그냥 손등에 발라보고 음, 나쁘지 않네 하고 옆에 있던 뭐 쓰리씨나 홀리카 홀리카 뭐 등등해서 글리터들을 쭉 발라봤는데 처음에 발랐던 그 컬러그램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코랄빛이 도는 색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베스트 컬러는 아니었는데요. 제가 조금 눈을 붉게 주황기 돌게 화장을 하는 걸 좋아해서 색깔이 살짝 들어간 걸로 구매를 했어요. 실제로 발랐을 때 펄 입자가 너무 크면 시간이 지나면 거기 막 먼지 붙은 것도 보이고 뭔가 탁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뭔가 차르르한 바세린광 느낌을 더 좋아하고 펄 입자가 너무 크지 않은 걸 더 선호를 합니다. 그런 점에서 마음에 들었고 실제로 이렇게 바르고 돌아다녔을 때 충분히 잘 붙어 있어가지고 이 볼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현상도 없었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했는데 양도 되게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오래오래 쓸 수 있는 것 같은 아이템이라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근데 마음에 들어서 어제 샀는데도 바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여기서 이제 돌아다니다 같이 산 게 아주 유명한 템이죠. 글린트의 하이라이터 듀이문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아 진짜 하이라이트까지 하면서 내가 살아야 돼? 귀찮아 죽겠는데 화장하는 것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오랜만에 가가지고 그 바세린광 느껴보니까 또 구매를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원래는 안 하는데 요즘 하이라이팅을 좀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확실히 하이라이팅을 좀 하니까 이렇게 조명 받고 영상에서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스틱형이랑 파우더, baked형이 있는데 매트하게 파우더 싹 올려서 마무리하시는 분들은 스틱형 하이라이터를 올리면 그 파우더가 다 뭉쳐요. 무조건 baked 타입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얇은 브러쉬 있어요. 그걸로 이렇게 슥슥슥슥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식품인데요. 저번에 다이어트 송민수 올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그 마켓 반응이 아주 뜨거웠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따온 마켓이 렐리 닭가슴살 마켓인데 그거 보고 닭가슴살 그 렐리 거 먹어보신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마켓 한다고 하니까 막 신제품이랑 다른 막 소스 제품이랑 잔뜩잔뜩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보내주시니까 먹어봐야지 하고 먹었는데 이번에 나온 프로틴 빵이랑 이런 거 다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몽땅 마켓에 넣고 싶다고 방금 연락을 다시 드린 상태거든요.
이게 성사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렐리 닭가슴살 안 먹어보신 분들 있을까봐 이번 송민수에도 한 번 더 어필을 해봅니다. 엄청 쫀득하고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식품군은 마진도 잘 안 남고 저한테 돌아오는 것도 많이 없어가지고 마켓 잘 안 하는데 딱 새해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고 하니까 일월만 이렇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의 일월 소비 알차게 소개를 해봤고요. 저희 다음 영상부터는 봄 준비 이제 해야 되잖아요. 날씨 따뜻하잖아요. 한번 이천이십삼 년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